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현의타로입니다. 자, 이번에 또 한 주의 주간 운세 여러분들과 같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번 주는 또 이제 추석 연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귀경길 오르시는 분들, 뭐 부모님, 가족들, 또 친지들 이렇게 또 모이시는 분들은 잘 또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. 좋은 자리들이 되고 또 화기애애하게 오랜만에 또 안부도 묻는 그런 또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또 추석 연휴가 되었으면 좋겠고, 어, 이번 영상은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시월 일일까지 일주일입니다. 그래서 추석 연휴가 끝나면서 바로, 어, 이제 시월이 또 시작될 것 같은데 좋은 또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뭐 추석 뒤에 또 이제 공휴일도 또 껴있잖아요. 개천절도 껴있기 때문에 또 그런 걸 생각했을 때, 어, 좋은 또 마무리 하시면서 또 휴식하고 또 시월에 좋은 시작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이번에 추석 연휴에도 빠짐없이 영상 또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, 어, 재밌게 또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일일까지의 일주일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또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.
자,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조금은 금전적으로는 신경을 쓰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안에서 금전적으로의 뭔가 힘듦을 좀 느낄 수 있다, 이렇게 보여지니까 정작 뭔가 돈이 필요한 상황에 돈이 좀 부족해질 수 있는, 어, 그렇기 때문에 미리부터 좀 대비를 하거나 돈을 조금은 빼놓을 수 있는 그런 대비나 예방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. 이번 주에 뭐 추석 연휴도 있고 이러니까 뭐 딱히 뭐 시험을 치시는 분들이 계시지는 않겠지만 앞으로 칠 시험을 준비하고 공부하시는 분들, 뭐 수능도 될 수도 있겠죠. 수험생분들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좀 공부가 잘 되는 한 주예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놀고 즐기는 것보다는 이번 주는 뭔가 내가 해야 되는, 뭐 머리를 좀 써야 되는 그런데 조금은 에너지를 많이 써보시는 게 이번 주는 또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계약이 이루어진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적으로 좀 좋거나, 가운데 있는 이런 정의 카드는 문제가 되는 것들이 또 잘 해결된다라고 말을 하니까 뭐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좀 엮여져 있는 문제들, 뭐 법원, 법적 문제들, 때로는 뭐 사람 대 사람으로서 아니면 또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되는 그런 또 뭐 일과의 싸움들, 이런 것들은 또 잘 해결되거나 좋은 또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또 얻어내고 이뤄내는 결실들이 있다라고 보여지고, 촉이 좋거나 또 감이 좋다라고도 말을 해요. 그래서 촉이 좋고 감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느낌대로 따라가도 이번 주는 그게 좀 이성적인 판단이나 계산적인 판단이 될 수 있다. 그것과 큰 차이가 나지는 않기 때문에 때로는 여러분들의 느낌과 감을 좀 이번 주는 믿어봐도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또 이제 이런 카드들은 조금 또 부상을 표현하고 있기는 합니다. 큰 사고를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딘가 갔다 왔다 하면서 뭔가 긁히고 베이고 좀 이런 거, 칼 같은 거 다루실 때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또 예민해서 사람을 좀 많이 안 두는 그런 카드이기도 해요. 그래서 사람을 조금은 멀리하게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번 주는 사람이 여러분들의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뭐 외롭게 너무 혼자 지내지 마시고 연락도 해보거나 살갑게 다가가 보거나 또 이런 것들이 이번 주는 또 있으면 좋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첫 번째 카드가 좀 금전이니까 이런 카드는 또 이제 금전적인 기회가 주변에 있다. 그러나 그 기회를 못 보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해요. 그런 걸 좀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좀 어렵거나 힘든 상황이 생겨도 항상 주변에 그 상황을 덮을 정도로 좋은 또 행운들이 있을 거다. 나쁜 일들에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그 항상 주변 곁에 또 좋은 일들이 함께 하니까 그 좋은 일들을 조금은 더 찾아보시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건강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또 잘 체하는 거 이번 주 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. 뭐 치과 관리 또 생기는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은 어, 건강적으로는 염두를 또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더라도 느낌 따라가시고 또 좋은 결실과 좋은 결과 얻어낼 거고 잘 또 해결해 나가고 여러분들 능력으로 이뤄내는 좋은 일들이 있을 텐데 어, 주변에 또 사람을 좀 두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좀 안정적일 수 있는 한 주다. 항상 또 어려운 일 곁에 좋은 일이 있으니까 어, 기회나 또 주변을 잘 둘러보셔라 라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. 자, 이 번 분들은 이번 주가 아주 조금 안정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계획하지 않은 상황들이 조금씩은 따를 수 있다라는 느낌이라서 여러 가지 좀 변수는 생각해 두거나 어, 대비하거나 예방하는 그런 일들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매사에 계획은 조금 철저해야 된다. 그리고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 않는 게 이번 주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 괜히 오르지 못할 나무를 쳐다봐서 무리하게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그게 낭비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조금은 여러분들 스스로 좀 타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번 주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. 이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어, 킹 펜타클이죠. 이 킹 펜타클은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너무나 좋은 카드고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 금전 운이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돈적으로 잘 풀리는 한 주입니다. 근데 가운데 있는 이런 세븐 컵을 보니까 돈적으로 잘 풀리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또 있어서 돈이 조금은 새어나갈 수도 있다. 그런데 뭐 마지막에 나온 카드가 금전이기 때문에 새어나간 만큼은 또 채워질 거예요. 그러나 당연히 나간 것만큼 채워지겠지 하시는 것보다도 어, 나가는 일 자체를 조금은 줄이는 게 이번 주는 더 안정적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고요. 첫 번째 카드가 교황입니다. 이런 이제 교황 카드는 여러분들에게는 뭐 합격적으로 좋고 승진, 시험 이런 게 좋고요. 사람적으로 이 두 가지 카드보다는 이 교황 카드가 사람적으로 너무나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람적으로 유대관계가 이번 주는 좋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사람 사이에서 이득을 또 챙길 수 있다. 이렇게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추석에 용돈을 주기도 하지만 주는 것만큼 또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뭐 용돈을 받을 나이인 분들도 계시겠죠? 그런 분들도 좀 돈이 들어오고 좀 여유가 생기는 그런 한 주가 되겠구나. 뭐 사람 사이에서 나를 또 좋게 봐서 나에게 또 챙겨주는, 나를 또 챙겨주고 신경 써주는 그런 사람들이 또 이번 주는 있을 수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가운데 있는 이런 카드가 뭐 약속이 취소되거나 뭐 계획이 변동되거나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계획이 만약에 뭐 취소되거나 변동되었을 때 뭔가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정도는 조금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 카드가 금전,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돈적으로 이번 주는 운이 있을 것 같고요. 추석 연휴가 좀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생각했을 때 돈을 쓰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득으로 돌아오니까 쓰는 거에 너무 아까워하실 필요는 없다. 다만 이런 카드처럼 좀 예상치 못한 것들에 쓰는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아낄 필요는 있겠죠.
그러나 계획에 맞춰서 좀 흘러가는 분위기는 좋은 흐름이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이미 뭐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거나 뭐 아들, 딸들에게 뭐 주변 또 지인에게 뭔가 밥 한 끼 사고 용돈 주고 이런 부분들도 나쁘지는 않을 거다. 사람에게 쓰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유대관계가 좋다라고 됐잖아요. 나가는 것만큼 들어올 겁니다. 그런데 계획에 없던 것들은 좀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주에 이 번 분들은 금전운이 가장 좋고 취업에는 합격적으로 또 좋은 운이 있습니다. 대인관계가 좋을 것 같고요. 조심해야 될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예상치 못한 변수들 좀 생각해 두시고 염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. 자, 삼 번 분들에게 나온 카드들을 보니까 이번 주는 뭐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뭐 가족들과의 이런 관계도 좋을 것 같고요. 추석 연휴가 있으니까 뭐 친구들을 만나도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사람을 항상 곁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덕이 따른다라고도 보여지니까 뭐 곁에 꼭 두려고 하지 않더라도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항상 여러분들 곁에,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거다, 이렇게도 보여집니다. 첫 번째 카드도 나이트 컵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, 여러분들에게 건네는 또 기분 좋은 또 사람들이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, 뭐 추석에 뭐 딱히 할 게 없어요, 뭐 저는 이번 주에 약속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약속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은 더 크다, 이렇게도 보여집니다. 어, 술자리 같은 것도 좀 생기거나 뭐 차 마시면서 뭐 못 따낸 또 얘기들도 좀 많이 하게 되는 그런 또 한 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시험을 치시는 분들, 또 중요한 일정이 있는 분들도 좋은 또 결과가 따를 거라고 마지막에 월드카드가 또 말해주고 있어서 이번 주 자체가 또 좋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작이 좋고 끝이 좋다, 이번 주는 그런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경사나는 일이 있고 또 축하받는 일이 있고 좋은 관심이라고도 보여져요. 그리고 그 관심 안에서 여러분들이 또 즐긴다라고까지 이런 두 카드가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주변에 많이 모여서 나쁠 거는 없다라고 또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인덕이 있는 카드, 이 가운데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때로는 뭐 사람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도 도움을 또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또 자신감, 자존감 이런 것들도 좀 높고 많은 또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은데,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너무 자만하지는 않아야 된다. 어차피 뭐 자만해서 뭐 나쁜 일이 생기고 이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월드카드도 있기 때문에. 그러나 자만할수록 여러분들 스스로가 조금은 불안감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어, 자만하지는 않도록 조금은 겸손한 태도를 갖추면 더 좋은 사람들, 더 좋은 운들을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네요. 그래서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어떤 운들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, 연애, 대인관계, 그리고 취업과 합격, 어, 이 부분 너무나 좋고요. 조금 주의를 그래도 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어, 자만심, 겸손한 태도 좀 갖추셨으면 좋겠고, 또 이게 무릎이 안 좋은 카드라고도 해요. 무릎과 발목입니다. 그래서 무릎, 발목, 이제 하반신 쪽 부상 같은 거 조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. 자, 사 번 분들은 무엇인가 이번 주는 해야 되는 것들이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좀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좀 있을 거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. 너무 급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첫 번째 카드인 Six Sword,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이런 Three Wands, 이 두 카드가 공통적으로 좀 큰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장의 이득보다는 조금은 지금은 당장 이득이 되지는 않지만 나중에 어 이게 아주 큰 이득이 될 수 있다 라는 것들에 좀 투자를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투자라고 해서 꼭 돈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뭐 시간적인 투자, 정성을 쏟는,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쏟는 그런 것들은 항상 나중에 이득을 좀 쫓을수록, 그런데 투자를 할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인 이런 이제 Six Sword라는 카드 자체도 여러분들에게는 천천히 좋아지는 것들이 있다, 어, 천천히 나아지는 또 한 주다라고 보여지고, 이런 카드가 또 첫 번째 나와 있기 때문에 지난주보다는 이번 주가 좋다, 좋은 시작이 될 거다, 이런 말씀도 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연애적으로도 여러분들 곁에 뭐 누군가가 따른다, 어, 따라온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 연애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좀 주변에 들어오는 연애운 또 그런 것도 있을 거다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Three Wands라는 카드입니다. 이 이제 Three Wands라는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또 이래저래 기회라는 것들을 좀 여러분들은 마주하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카드예요. 그래서 황금 바다를 쳐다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들, 그래서 기회가 있고 그런 기회를 바라볼 거고 여러분들이 그런 걸 보면서 뭔가 계획하게 되는 미래적인 계획이 있다, 이렇게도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. 어, 이직이나 또 여러분들이 좀 이사나 뭐 매매나 어, 이런 부분들 또 좋은 흐름이 보인다라는 말씀 드리고, 투자적으로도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투자에 대한 얘기들, 뭐 여러분들의 에너지, 그리고 때로는 뭐 금전 될 수도 있겠죠. 뭐 금전, 에너지, 여러분들 시간, 열정, 정성 이런 것들이 어, 이 카드 자체가 투자적으로 좋을 거다라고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또 원하는 것들에 그만큼 또 열정을 쏟아보시고 에너지를 쏟아보시고 시간을 써보시는 게 향후에 그런 또 선택이 여러분들에게는 큰 보상으로 들어올 거라고 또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뭐 이동적인 부분도 좋고요. 여러분들의 뭐 장사 사업도 하는 일 이런 것들도 이번 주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.
마지막 나오는 카드가 또 정의 카드죠. 여러분들 스스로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에서 좋은 또 결과가 따른다라고 보여지니까 스스로를 좀 믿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선견지명이 있다. 미리 일어날 일을 좀 예견하는, 그리고 그만큼 뭔가 미리 알고 대비하고 또 미리 알고 투자하고, 그래서 나쁜 것들을 미리 잘 피해갈 수 있겠고요. 좋은 것들을 미리 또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이번 주 좋은 또 여러분들의 선택과 결정이 있으니까 이번 주는 스스로를 믿어보면 그게 곧 어, 나중에 좋은 결과로 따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정의카드도 해결되는 문제가 있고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는 믿음이 되는, 확신이 드는 그런 결과들이 이번 주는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이번 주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좋은 일을 잘 만들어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번 주에 이제 사 번 분들에게 좋은 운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런 카드들을 보면 뭐 이사나 이직, 뭐 매매 이런 부분들, 좋은 부분들, 좋은 또 운들이 있습니다. 시험 치시는 분들도 이번 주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업, 장사, 일이 또 잘 풀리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연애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있고요. 다만 이제 이번 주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연애를 제외한, 이성과의 관계를 제외한 대인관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피곤할 수는 있어요. 나를 좀 피곤하게 만드네. 여러분들이 또 굳이 참석하고 싶지 않은 자리를 가게 되거나 그런 자리에서 또 피곤함을 느끼게 될 수 있으니까 또 대인관계 좀 피곤할 수 있다. 그리고 예민한 감정들 좀 있다라고도 보여져요. 그리고 이 두 카드가 자신감이 조금은 부족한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이런 또 자신감이 없는 카드들만 생각하더라도 능력이 있는데 자신감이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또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겠죠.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어보는 게 이번 주는 또 필요하다. 움츠러들지 마시라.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. 자, 오 번 분들은 이제 카드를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또 좋은 한 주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런데 이번 주는 좋은 한 주가 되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된다 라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아야 되고 내가 뭔가 도전해야 되고 과감한 시도도 때로는 필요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번 주가 생각은 많이 하는데 움직이지 않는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이고요. 여기 가운데 있는 카드가 Six Wands라는 카드, 금의 환향입니다. 그래서 시작은 좀 미미했어도 좋은 성공을 이루어내거나 외출을 하거나 어디를 갔을 때 뭔가 또 좋은 성과는 하나쯤 들고 오는 그런 또 한 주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좋은 일들은 함께 합니다. 근데 좋은 일들은 함께 하지만 생각만 해서는 좋지 않다 어, 라고 또 보시면 되겠고요. 첫 번째 카드가 페이지 소드입니다. 조금 미끄러지고 때로는 도전적인 카드이기도 하고요. 어, 중요한 거는 말조심은 좀 해야 돼요. 주변에 여러분들이 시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하나를 실수한다, 말이나 행동을 실수를 한다, 그걸 트집 잡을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트집 잡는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들도 흔히 말하는 기분이 상해서 어, 내가 아 나도 안 하련다 이렇게 하기 쉬운 한 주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은 어른스러운 태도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. 사람 사이에서 괜히 뭔가 기싸움하지 마시고 어, 저 사람이 나에게 뭐라 한다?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어, 그런가 보다 이렇게 흘려듣는 게 오히려 이번 주는 좋을 수 있다라는 것 생각하시면 좋겠고, 애초에 또 그런 일을 안 만들게, 뭔가 트집 잡힐 일을 안 만들게 여러분들 스스로가 계속적으로 뭐 말과 행동을 좀 점검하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. 선택과 결정을 좀 과감하게 하시면 그게 금의 환향과 이어지니까 이번 주는 좀 도전적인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마지막 카드가 게으른 카드니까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움직여야 여러분들에게는 또 새로운 좀 보상들, 새로운 성공들이 따른다, 이렇게 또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. 들어오는 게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뤄내는 게 있는 한 주이기 때문에 일이 잘 풀리거나 또 뭐 이직이 잘 되거나 이사가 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거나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서 잘 흘러가는 또 풀리는 일들이 많아요. 그런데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 해버리면 또 다음 때를 기다려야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주가 좋은 시기와 좋은 흐름이 있으니까 이번 주에 뭔가 할 계획들이 있는 것들은 이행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추석 연휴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뭐 가족들끼리, 뭐 친구들끼리, 뭐 친지들 이렇게 또 모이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말을 좀 조심하시면 크게 뭔가 나쁜 일들은 생기지 않을 거예요. 오히려 좀 화기애애하고 거기서 얻게 되는 보상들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뭐 추석 연휴인데 제가 뭐, 어, 어디를 가야 될까요? 뭐 가족들 모임에 참석을 해야 될까요? 이런 걸 만약에 물어보신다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는 것 자체가 좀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좋다라고 보여지니까 그런 또 모임들도 만들어 보시고 어딘가 가보시면 좋은데, 그런 데서 좀 입은 무겁게 하시는 게 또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 번 분들은 좋은 운이라고 한다라면 이번 주 뭐 이사, 이직, 뭐 취업적으로 좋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잘 또 펼치고 그 결과값이 좋으니까 이번 주는 좀 부지런하면 좋다. 어, 좋은 운들이 부지런함에서 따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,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말과 행동들 너무 가볍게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좋은 또 한 주가 되시길 바라고, 원하고 바라는 또 그런 것들을 잘 이루어내는 그런 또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분 좋게 또 좋은 한 주 보내시고, 어, 웃을 수 있게 또 웃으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다음 주간 운세 때 뵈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또 한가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